안녕하세요, 이모저모의 이모입니다. 오늘 제가 언박싱할 제품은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제품인데요. 지금 이 핸드폰을 중고로 지금 사도 괜찮을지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를 중고로 이렇게 구매하셔도 새 상품인 것 같은 박스에 담겨서 같이 오게 되고요. 안에 구성품들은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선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핸드폰인데요. 이렇게 제가 외관으로 봤을 때도 측면의 기스나 전면부의 기스, 후면부의 기스 이런 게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거의 진짜 새 핸드폰 같아요. 안에 있는 구성품들은 이렇게 충전기 세트, 이어폰, 유선 이어폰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유에스비 젠더 같아요. 컴퓨터하고 휴대폰하고 이렇게 연결을 바로 시켜줄 수 있는 유에스비 젠더 들어있고, 그 다음 유심핀, 중고폰 구매하시고 나서, 어, 저가 요금제로 유심만 개통했을 경우에 이렇게 손쉽게 유심도 끼울 수 있는 핀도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진짜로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제품인데 이 정도 퀄리티면 진짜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폰을 그 삼 사 통신사 대리점에서 구매도 하고 개통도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 년 오 개월 정도 쓰고 있는데요. 이게 아이폰 엑스에스 제품인데 제가 그 당시에 기기값만 백이십만 원 정도 했고, 근데 이걸 이제 몇 년 약정, 이 년 약정으로 쓰고 뭐 삼 개월 동안은 무제한 요금제 비싼 걸 써야 약정 할인이 들어가면서 뭐 이것저것 할인이 들어간다. 그래서 그때 개통한 무제한 요금제, 이 년, 이 년 오 개월 전에 개통한 무제한 요금제로 아직도 쓰고 있어요. 저는 진짜 바보 같은 거죠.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호갱 당하지 마시고 이런 자급제 폰이나 중고폰 구매하셔서 알뜰폰 요금제 그걸로 개통하셔서 현명하게 저렴한 요금제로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중고폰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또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외관 상태는 진짜 새 폰 같아요. 생활기스도 거의 없고 그냥 거의 새 폰처럼 되어 있는데 안에 기능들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드폰 사시고 나서 제일 먼저 확인하시는 배터리 성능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삼성 멤버스 어플에 들어가셔서 도움받기를 누르시고 오른쪽에 인터랙티브 진단을 누르신 다음에 배터리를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배터리 현재 상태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여기 좋음이라고 되어 있죠? 아, 그리고 삼성 갤럭시 핸드폰답게 삼성페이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생활방수는 당연히 되고요. 그리고 요즘 많이 보시는 그 카메라 성능하고 용량, 저장 공간 많이들 확인하시잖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백오십육 기가로 지금 저장 공간이 나와 있고 카메라 성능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카메라 성능 확인을 하려고 옥상에 올라와서 사진을 몇 장 찍어봤는데요. 갤럭시도 화질이 엄청 좋더라고요. 아이폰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필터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많았고, 어, 색감도 아주 잘 잡아내는 것 같았어요.
자, 이렇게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중고폰을 초간단 언박싱 해봤는데요. 어, 영상을 보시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야기모바일 공식 홈페이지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 이야기모바일 사이트에 있는, 어, 저렴한 요금제들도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